밤만 되면 기침이 나시나요? 66세 박순희 씨는 3개월 동안 밤마다 기침 때문에 잠을 설쳤습니다. 병원에선 감기 다 나았어요 라고 했는데 기침은 계속됐죠. 알고 보니 침실 벽지 뒤가 온통 곰팡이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혹시 당신도 지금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누우면 기침이 더 심해진다. 아침에 목이 따갑다. 가래 없는 마른 기침만 계속 나온다. 하나라도 해당되면 지금 당장 집안을 확인해 보세요. 이건 감기가 아니라 곰팡이가 당신의 폐를 공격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20년간 시니어 건강관리센터에서 어르신들의 호흡기 건강을 케어해온 건강 코디네이터 김건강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은 밤에 기침 없이 푹 주무시게 됩니다. 병원비 한 푼 안 들이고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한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벽에 곰팡이 하나 없어도 공기 중 미세 포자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폐를 손상시키고 있습니다. 이거 방치하면 만성기관지염으로 발전하고 결국엔 산소호흡기를 달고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일주일 안에 기침이 확 줄어듭니다. 박순희 씨도 곰팡이 제거하고 환기 시작한 지 5일 만에 밤에 푹 주무셨거든요. 매일 밤 기침약 드시는 옆집 할머니께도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지금부터 곰팡이가 폐를 망가뜨리는 신호 세 가지와 오늘 밤부터 실천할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왜 밤에만 기침이 심해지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낮에는 괜찮다가 침대에 누우면 갑자기 기침이 시작되는 이유가 뭘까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곰팡이 포자가 활동하는 방식과 우리 몸의 자세가 관련이 있습니다. 낮에 우리가 서 있거나 앉아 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곰팡이 포자가 공기 중에 떠다니긴 하지만 중력 때문에 대부분 바닥으로 가라앉습니다. 그래서 코나 입으로 들어오는 양이 상대적으로 적은 거예요. 그런데 밤에 누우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침대 매트리스, 베개, 이불 근처에 쌓여있던 곰팡이 포자들이 우리가 뒤척일 때마다 공중으로 확 날아오릅니다. 그리고 누워있으면 코와 입이 침대 표면과 가까워지잖아요. 그러니까 곰팡이 포자를 훨씬 더 많이 들이마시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먼지 쌓인 창고에 들어가서 빗자루질을 하면 먼지가 확 날리면서 기침 나오죠? 침대에 누워서 뒤척이는 게 바로 그 빗자루질과 똑같은 겁니다. 게다가 밤에는 난방 때문에 실내 공기가 건조해집니다. 건조한 공기는 기관지 점막을 더 예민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평소엔 괜찮던 자극도 밤에는 기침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72세 최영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최 할머니는 매일 밤 11시만 되면 기침이 시작됐습니다.
밤만 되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낮엔 멀쩡한데? 병원에서는 역류성 식도염일 수도 있다고 했고 약도 처방받았는데 별 효과가 없었어요. 알고 보니 최 할머니가 쓰시던 침대 매트리스가 15년 된 거였어요. 매트리스 밑바닥을 확인해 보니까 곰팡이가 까맣게 피어 있더래요. 매트리스를 새 걸로 바꾸고 침실 창문을 매일 아침 10분씩 열어서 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딱 3일 만에 밤 기침이 절반으로 줄었고 일주일 후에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선생님, 15년 동안 곰팡이 매트리스에서 잤던 거예요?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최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왜 가래는 안 나오고 마른 기침만 나올까요? 이것도 곰팡이 포자의 특징 때문입니다. 일반 감기나 독감에 걸리면 바이러스가 기관지에서 염증을 일으키면서 가래가 생깁니다. 우리 몸이 바이러스를 내보내려고 점액을 만드는 거예요. 하지만 곰팡이 포자는 다릅니다. 포자가 기관지 점막을 자극하면 우리 몸은 일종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킵니다. 쉽게 말하면 기관지가 이물질이 들어왔다며 경보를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침은 나오는데 가래는 별로 없는 마른 기침이 나오는 겁니다. 마치 먼지 많은 곳에서 재채기가 나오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고 따가운 이유도 있습니다. 밤새 곰팡이 포자를 들이마시면서 기관지 점막이 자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목구멍이 부어있는 상태인 거죠. 물을 마셔도 칼칼한 느낌이 쉽게 안 가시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실내에 오래 있으면 증상이 악화된다는 점입니다. 밖에 나가 있을 땐 괜찮다가 집에 들어오면 또 기침이 시작되는 분들 계시죠? 이건 명확한 신호입니다. 집 안 공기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 겨울철엔 추워서 창문을 잘 안 열잖아요? 그러면 곰팡이 포자가 실내에 계속 쌓이게 됩니다. 환기를 안 하면 포자 농도가 점점 높아지고 당신의 폐는 계속해서 공격받는 겁니다. 69세 김철수 할아버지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저는 밖에 나가서 산책하면 기침이 딱 멈춰요. 그런데 집에만 들어오면 또 시작되는 게 정말 이상했어요. 알고 보니 김 할아버지 댁 드레스룸에 곰팡이가 가득했습니다. 옷장 뒤쪽 벽면이 온통 초록색으로 변해 있었어요. 곰팡이를 제거하고 제습기를 틀기 시작한 후로는 집 안에서도 기침이 멈췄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밤에 기침이 심해지는 이유는 누워있을 때 곰팡이 포자를 더 많이 들이마시기 때문입니다. 가래 없는 마른 기침이 나오는 건 곰팡이 포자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이고요. 아침에 목이 칼칼한 건 밤새 기관지 점막이 자극받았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증상이 악화된다면 집안 공기에 곰팡이 포자가 가득하다는 증거입니다. 혹시 지금 이 증상들이 모두 해당되시나요? 그렇다면 다음 내용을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곰팡이 포자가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폐를 어떻게 공격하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벽에 곰팡이 좀 있으면 뭐 어때? 닦아내면 되지. 하지만 진짜 문제는 눈에 보이는 곰팡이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포자가 훨씬 더 위험합니다. 곰팡이 포자가 얼마나 작은지 아십니까? 머리카락 한 올의 굵기가 대략 100마이크로미터라고 하는데요. 곰팡이 포자는 그것보다 100배나 작습니다. 그러니까 머리카락 한 올에 포자 100개가 나란히 붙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작으니까 공기 중에 둥둥 떠다니면서 우리도 모르게 코와 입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포자들은 폐 깊숙한 곳까지 들어갑니다. 우리 폐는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무 가지처럼 기관지가 계속 갈라지면서 점점 가늘어지고 제일 끝에는 포도송이처럼 생긴 작은 공기주머니가 달려 있습니다. 이름은 외울 필요 없고요. 쉽게 말하면 공기주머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공기주머니에서 산소가 피로 들어가고 이산화탄소가 밖으로 나갑니다. 우리가 숨을 쉬면서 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공기주머니 덕분입니다. 그런데 곰팡이 포자가 여기까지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의 면역 세포들이 침입자다 라고 경보를 울립니다. 그러면서 염증 반응이 시작되는 거예요. 공기주머니 벽이 부어오르고 두꺼워집니다. 마치 피부에 상처가 나면 빨갛게 붓는 것처럼요. 문제는 공기주머니 벽이 두꺼워지면 산소가 피로 잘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얇은 비닐봉지를 통해서는 빛이 잘 보이잖아요. 그런데 두꺼운 이불을 덮으면 빛이 안 보이죠? 산소가 피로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기주머니 벽이 얇아야 산소가 잘 통과하는데 염증 때문에 벽이 두꺼워지면 산소 공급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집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 분들 많으신데 알고 보면 폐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겨울철 실내 곰팡이 농도가 높은 가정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은 기침, 천식, 기관지염 위험이 평균 2.4배 증가했다고 합니다. 2.4배라는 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십니까? 10명 중 1명이 걸리던 병이 이제는 10명 중 2명 이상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40대에서 60대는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나이대가 되면 폐의 탄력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폐가 풍선처럼 쭉쭉 잘 늘었다 줄었다 했는데 나이 들면 고무줄이 늘어난 것처럼 탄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같은 양의 곰팡이 포자에 노출되어도 젊은 사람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받는 겁니다.
김 할아버지는 10년 동안 원인 모를 기침에 시달렸습니다. 기침이 너무 심해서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낮에도 사람들 만나는 게 부끄러웠고요. 여러 병원을 다녔지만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어떤 의사는 천식이라고 했고 어떤 의사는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했어요. 약도 여러 가지 먹어봤지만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김 할아버지 댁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집에 들어서는 순간 느낌이 왔어요. 공기가 눅눅하고 퀴퀴한 냄새가 났거든요. 욕실을 확인해 보니 타일 틈새마다 까만 곰팡이가 가득했고 드레스룸 벽지 뒤쪽도 곰팡이 천지였습니다. 할아버지, 이 곰팡이가 10년간 할아버지 폐를 공격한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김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셨어요. 곰팡이가 폐까지 영향을 미쳐요? 네, 그렇습니다. 곰팡이를 완전히 제거하고 제습기를 돌리고 매일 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폐 기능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으셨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6개월 후 김 할아버지의 폐 기능이 30% 개선됐습니다. 10년 동안 괴롭혔던 기침이 거의 사라졌고 산책도 할 수 있게 되셨어요. 선생님, 제가 10년 동안 병원비로 쓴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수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원인은 집안 곰팡이였다니. 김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곰팡이 포자의 무서움입니다. 당장은 아무 느낌이 없으니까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는데 몇 년 동안 쌓이고 쌓이면 폐가 망가집니다. 그럼 폐 기능이 떨어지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집니다. 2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서 쉬어야 해요. 둘째, 감기에 자주 걸립니다. 폐가 약해지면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도 떨어지거든요. 셋째, 만성 기침이 생깁니다. 기관지가 예민해져서 찬 공기만 마셔도 기침이 나옵니다. 넷째, 심한 경우 만성 폐쇄성 폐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름은 외우실 필요 없고요. 쉽게 말하면 폐가 완전히 망가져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해지는 상태입니다. 산소호흡기를 달고 살아야 하는 거죠. 에이, 설마 그 정도까지야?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20년 동안 어르신들을 케어하면서 느낀 건 이겁니다. 폐 질환은 천천히 조용히 다가옵니다. 처음엔 가벼운 기침으로 시작하지만 몇 년이 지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지금 밤마다 기침이 나온다는 건 폐가 도와달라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집안 곰팡이를 제거하고 환기를 시작하고 습도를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폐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왜 하필 겨울에 곰팡이가 더 위험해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겨울철 집안 환경이 어떻게 곰팡이 공장으로 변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름에는 괜찮았는데 왜 하필 겨울에 곰팡이가 더 심해질까요? 이건 겨울철 집안 환경이 곰팡이가 살기에 딱 좋은 조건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자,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이 뭔지 아십니까? 따뜻하고 습한 곳입니다. 겨울철 우리 집안이 딱 그 환경이 됩니다. 추우니까 창문을 꽁꽁 닫아놓고 보일러를 하루 종일 틀어놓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숨 쉬고 요리하고 샤워하면서 나오는 수증기가 밖으로 빠져나가질 못합니다. 창문을 안 여니까 갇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측정해보면 겨울철 실내 습도가 50%에서 70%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아십니까? 곰팡이는 습도 60% 이상이 되면 24시간 이내에 폭발적으로 증식합니다. 24시간이면 하루입니다. 벽에 작은 얼룩 하나가 하루 만에 2배, 3배로 늘어나는 겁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작은 불씨 하나가 바람을 만나면 산불로 번지잖아요. 곰팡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벽면에 작은 곰팡이 얼룩 하나가 생기면 높은 습도를 만나서 집 전체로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눈에 보이지 않는 포자입니다. 벽에 까만 얼룩이 보이면 이미 그 주변 공기 중에는 수백만 개의 포자가 떠다니고 있습니다. 이 포자들이 집 안 전체를 돌아다니면서 침실, 거실, 욕실 할 것 없이 온 집을 곰팡이 천지로 만드는 겁니다. 그럼 집 안에서 가장 위험한 공간이 어디일까요? 세 군데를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침실입니다. 우리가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곳이죠. 침실은 난방도 잘 되고 사람이 자면서 내뿜는 습기도 많습니다. 특히 침대 매트리스 밑바닥이나 벽과 맞닿은 부분은 통풍이 안 되니까 곰팡이가 엄청 잘 삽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매일 밤 그 침대에서 자는 거예요. 곰팡이 포자를 코로 들이마시면서요. 두 번째는 욕실입니다. 샤워할 때마다 습도가 90%까지 올라갑니다. 타일 틈새, 실리콘 부분, 천장 모서리를 보세요. 까만 점들이 보이시나요? 그게 다 곰팡이입니다. 환풍기를 돌려도 욕실 전체의 습기를 다 빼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욕실 문을 열어두고 집안 전체를 환기시켜야 하는데 추우니까 그것도 잘 안 하시죠? 세 번째는 드레스룸이나 옷장입니다. 옷이 빽빽하게 걸려 있으면 공기가 안 통합니다. 특히 겨울 코트, 패딩 같은 두꺼운 옷들이 걸려 있으면 뒤쪽 벽면은 완전히 막혀버립니다. 그 벽면에 곰팡이가 피어도 우리는 볼 수가 없어요. 옷장 문을 열어도 옷에 가려서 안 보이는 거죠. 65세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머니는 작년 겨울에 계속 기침을 하셨어요. 제가 댁에 방문했을 때 드레스룸을 확인해 봤습니다.
옷을 다 빼내고 벽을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벽면이 온통 초록색으로 변해 있었거든요. 할머니, 이거 언제부터 이랬어요? 글쎄요, 옷이 많아서 벽을 본 적이 없는데. 이 할머니는 5년 동안 그 곰팡이와 함께 살았던 겁니다. 곰팡이를 완전히 제거하고 옷장 문을 자주 열어서 통풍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옷을 좀 줄여서 여유 공간을 만들었어요. 2주 후부터 기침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제야 밤에 편하게 잘 수 있어요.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이 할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왜 환기를 안 하면 더 위험해질까요? 공기가 고여 있으면 습기도 고입니다. 곰팡이 포자도 고이고요. 환기를 하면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습한 공기를 밖으로 내보냅니다. 포자도 함께 날아가고요. 그런데 겨울엔 춥다고 창문을 안 열잖아요? 그러면 포자 농도가 점점 높아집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면 집안 공기는 곰팡이 포자로 가득 차게 됩니다. 실제로 측정을 해보면 차이가 엄청납니다. 환기를 잘하는 집과 안 하는 집의 실내 공기질을 비교하면요. 환기를 안 하는 집은 곰팡이 포자 농도가 환기하는 집의 5배에서 10배까지 높게 나옵니다. 5배에서 10배. 같은 시간을 집에 있어도 5배에서 10배 더 많은 포자를 들이마시는 거예요. 그럼 보일러 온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높게 틀면 실내가 건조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실은 반대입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공기가 머금을 수 있는 수증기 양도 늘어납니다. 그래서 보일러를 빵빵하게 틀어놓으면 오히려 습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특히 빨래를 실내에서 말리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빨래에서 나오는 수증기가 엄청나거든요. 그 수증기가 집안 전체에 퍼지면서 습도를 확 올립니다. 그럼 곰팡이는 신나서 번식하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겨울철 집안은 세 가지 조건 때문에 곰팡이 공장이 됩니다. 첫째, 창문을 안 열어서 환기가 안 됩니다. 둘째, 생활하면서 나오는 습기가 빠져나가지 못해 습도가 올라갑니다. 셋째, 침실, 욕실, 드레스룸처럼 통풍이 안 되는 공간이 곰팡이 온상이 됩니다. 벽면에 작은 얼룩 하나가 24시간 안에 2배로 늘어나고 포자는 집 전체로 퍼집니다. 그리고 환기를 안 하면 포자 농도가 5배에서 10배까지 높아집니다. 이제 이해되시죠? 왜 겨울만 되면 기침이 시작되는지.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만 지켜도 일주일 안에 기침이 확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루 두 번 10분씩만 창문 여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10분, 점심 먹고 나서 한 번 10분. 끝입니다. 추운데요? 외투 입고 10분만 참으세요. 10분 지나면 창문 닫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창문을 어떻게 여느냐가 중요합니다. 창문 하나만 살짝 열면 소용없어요. 거실 창문 하나, 침실 창문 하나, 이렇게 두 개를 활짝 여세요. 그래야 공기가 확 빠져나갑니다. 68세 최철수 할아버지는 아침 8시, 점심 1시에 타이머를 맞춰놨대요. 타이머 울리면 창문 두 개 열고 10분 후 닫는 거예요. 2주 만에 밤 기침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두 번째, 샤워 후에 욕실 문 열어두세요. 많은 분들이 욕실 문을 꼭 닫아두시는데 이게 문제입니다. 샤워하고 나면 습기가 엄청나잖아요? 문 닫아두면 그 습기가 욕실 안에 갇혀서 곰팡이가 쑥쑥 자랍니다. 샤워 끝나고 나올 때 욕실 문을 활짝 열어두세요. 그냥 하루 종일 열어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요. 욕실 바닥에 물기를 수건으로 한 번만 쓱 닦아주세요. 30초면 됩니다. 물기만 없애도 곰팡이가 반으로 줄어듭니다. 72세 박순희 할머니는 이 두 가지만 했습니다. 하루 두 번 10분씩 환기하고 샤워 후 욕실 문 열어두고 바닥만 닦았어요. 3주 만에 밤 기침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몰랐을까요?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하루 두 번 10분씩 창문 두 개를 활짝 여세요. 둘째, 샤워 후 욕실 문 열어두고 바닥 물기만 닦으세요. 딱 이 두 가지만 하세요. 돈 한 푼 안 들고 일주일이면 기침이 확 줄어듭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세요. 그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밤마다 기침 때문에 잠 못 이루셨던 분들 이제 이해되시죠? 그건 감기가 아니라 집안 곰팡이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곰팡이 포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기 중에 떠다니면서 당신의 폐를 공격합니다. 특히 겨울엔 창문을 안 열고 난방을 하니까 습기가 빠져나가지 못해서 곰팡이가 빠르게 번식합니다. 그래서 밤에 누워있을 때 포자를 더 많이 들이마시게 되고 기침이 나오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딱 두 가지만 실천하세요. 첫째, 하루 두 번 10분씩 창문 두 개를 활짝 여세요. 둘째, 샤워 후 욕실 문 열어두고 바닥만 닦으세요. 이것만 하셔도 일주일 안에 기침이 확 줄어듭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폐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폐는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바꿉니다. 밤에 푹 자고 낮에 활기차게 보내는 것. 이게 바로 건강한 노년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잠과 건강한 호흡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매일 밤 기침 때문에 고생하시는 이웃분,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폐 건강 지키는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겨울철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세요.